신명기 십삼 장 일 절부터 십일 절 말씀 마음을 집중하시고 함께 읽어보십니다. 너희 중에 선지자나 꿈꾸는 자가 일어나서 이적과 기사를 네게 보이고 그가 네게 말한 그 이적과 기사가 이루어지고 너희가 알지 못하던 다른 신들을 우리가 따라 섬기자고 말할지라도 너는 그 선지자나 꿈꾸는 자의 말을 청종하지 말라. 이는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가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는 여부를 알려 하사 너희를 시험하심이니라. 너희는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를 따르며 그를 경외하며 그의 명령을 지키며 그의 목소리를 청종하며 그를 섬기며 그를 의지하며 그런 선지자나 꿈꾸는 자는 죽이라. 이는 그가 너희에게 너희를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내시며 종되었던 집에서 속량하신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를 배반하게 하려 하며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행하라 명령하신 도에서 너를 꾀어내려고 말하였음이라. 너는 이같이 하여 너희 중에서 악을 제할지니라. 네 어머니 아들 곧 네 형제나 네 자녀나 네 품의 아내나 너와 생명을 함께하는 친구가 가만히 너를 꾀어 이르기를 너와 네 조상들이 알지 못하던 다른 신들 곧 네 사방을 둘러싸고 있는 민족 혹 네게서 가깝든지 네게서 멀든지 땅 이 끝에서 저 끝까지에 있는 민족의 신들을 우리가 가서 섬기자 할지라도 너는 그를 따르지 말며 듣지 말며 긍휼히 여기지 말며 애석히 여기지 말며 덮어 숨기지 말고 너는 용서 없이 그를 죽이되 죽일 때에 네가 먼저 그에게 손을 대고 후에 뭇백성이 손을 대라. 그는 애굽 땅 종되었던 집에서 너를 인도하여 내신 네 하나님 여호와에게서 너를 꾀어 떠나게 하려 한 자이니 너는 돌로 쳐 죽이라. 그리하면 온 이스라엘이 듣고 두려워하여 이 같은 악을 다시는 너희 중에서 행하지 못하리라. 아멘. 어제 주신 말씀은 어, 그 땅에 들어갔을 때, 그 가나안 땅에 들어가면 어, 그 땅에 올무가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올무에 걸리지 말라. 그 말씀 가운데 강, 어제 강조했던 말씀은 우리 인생의 마지막 올무가 죽음이라고 하는 올무예요.
그래, 그 죽음의 올무는 그리스도 안에 있는 자에게는 그 모든 것이 다 풀리는 것이지만 주님 안에 있지 않는 사람에게는 마지막 그 죽음의 올무에 걸려서 지옥으로 떨어질 수밖에 없다. 그 필연적인 것을 우리는 늘 기억해야만 하죠. 오늘 읽은 말씀은 그 올무에 걸리기 전에 우리 앞에 여러 가지 속이는 현상들이 있다는 거예요. 그럼 결국은 그런 미혹해하는 일들, 그 속임을 통해서 올무를 향하여 가는 거예요. 그럼 결국 우리 이 땅에서도 여러 가지 올무에 걸리면 고통을 느낄 수밖에 없고 마지막 올무 죽음을 통해서 지옥으로 떨어질 수밖에 없는 것이죠. 오늘 읽은 말씀에 주의해야 될 두 가지 현상이 있어요. 일 절부터 오 절까지 보면 그게 그 땅에 갈, 들어가면 자칭 선지자나 자칭 꿈꾸는 자들, 네, 이런 사람들 오늘 우리의 주변에서 보면 이단과 사이비, 그리고 교회 안에서 또 영적인 분위기를 흐리는 소위 말하면 극단적 은사주의자들, 뭐 성령의 은사를 체험했다고 해서 뭐 자기가 예언의 은사를 받아서 사람들의 무슨 뭐 예언해 준다고 하든지, 신유의 은사를 받았다고 함부로 병든 자를 미혹해 한다든지, 근데 이런 현상이 안팎으로 있어요. 우리 안에서도 이런 선지자, 꿈꾸는 자라는 것은 일종의 거짓 선지자들이에요. 그러니까 이런 현상이 우리 교회 안에서도 극단적 은사주의자들이 이 영적 질서를 어지럽히는 현상이 있고, 또 교회 밖에는 이단과 사이비들이 득세하는 현실이죠. 그래서 중요한 것은 우리가 영적 분별력을 항상 우리 마음에 새겨야 되는 거예요. 세상에는요, 진짜와 가짜가 존재하잖아요. 그런데 가짜가 훨씬 많죠. 왜 그럴까요? 진짜가 있기 때문에 가짜가 존재하는 것이지 가짜를 위한 가짜는 없는 거예요. 그런데 왜 속을까요? 속는 것은 가짜가 진짜보다 더 진짜처럼 보이는 거예요. 가짜가 진짜 같기 때문에 속는 것이지 가짜라는 걸 알면 왜 속겠어요? 근데 오늘 현실이 우리가 이 진짜와 가짜를 구분하는 것, 진실과 거짓을 구분하는 것, 이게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그러면 진실과 거짓을 구분하려면 진리 안에 있어야만 진실과 거짓이 확연히 드러나는 거라고요.
그런데 그것을 모르면, 분별이 없으면 혼란스럽고 미혹을 당하고 속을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그러면 그 땅에 들어갈 때, 갈 때 십삼 장 일 절 보시면은 너희 중에 선지자나 꿈꾸는 자, 그는 뭐예요? 그들 내부 안에서 이런 현상들이 있다는 거예요. 자기가 하나님께로부터 뭔가 이렇게 에? 말씀을 받았다 또는 꿈을 꿨다 그러면서 이적과 기사를 보여주면서 또 이 절 이적과 기사가 이루어지고 그러면서 또 너희가 알지 못하던 다른 신을 우리가 따라 섬기자고 말할지라도, 이제 결국은 이렇게 해서 하나님을 떠나게 하고 자칭 자기가 하나님인 것처럼 또 다른 하나님이 있는 것처럼 이렇게 속이는 현상들이 있어요. 그런데 영적 분별력이 없으면 하나님 아닌 것은 다 아무것도 아니라고 생각하면 흔들릴 이유가 없죠. 그런데 분별이 안 되니까 하나님인지 저쪽이 하나님인지, 그러면 먼저 그 여기서 말하고 있는 선지자 꿈꾸는 자들이 나타내고자 하는 이적과 기사, 이적은 어떤 표적이거든요. 사인이 보이고 또 기사, 기적 사건이 혹시 나타날 때에 그는 이제 속는 거예요. 그러면 그 가짜가 진짜처럼 느껴지고 그 사람이 한 말에 대한 두려움을 느끼죠. 여러분, 사람은 아무것도 아니라는 걸 알면 절대 속지 않아요. 하나님만 두려워하는 사람에게는 아무리 뭐 하나님 같이 보이는 사람이 나타나도 그건 아무것도 아닌 거예요. 그래서 속을 이유가 없죠. 그런데 분별이 안 되니까 혹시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러면 그 사람이 하는 말에 뭔가 두려움도 느끼고 괜히 쏠깃해지고 그러면서 점점 수렁에 빠져들어갈 수밖에 없는 거예요. 삼 절 또 그 선지자 꿈꾸는 자의 말을 청종하지 말라. 그냥 단호히 끊으면 돼요. 안 들으면 되죠. 그런데 내가 벌써 마음을 빼앗기는 순간에 그러면 결국은 넘어갈 수밖에 없어요. 삼 절 청종하지 말라. 이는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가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여호와를 사랑하는지를 알려고 시험하시는 중이다 하는 거예요. 여러분, 어떤 사람이 하는 이상한 이상 야릇한 행동은요, 속지 마세요. 아무리 그가 무슨 말을 하든지 행동을 보이든지 뭐를 하든지 인간은 아무것도 아니라는 것을 먼저 확실히, 그건 우리가 현실에서 느끼는 거잖아요.
지금 이런 현상 중에 우리나라가 천구백오십 년대 말부터 육십 년대, 칠십 년대 기승을 부렸던 이단, 여러분 잘 아시죠? 전도관 천부교라고 하던 박태선 씨. 그 사람은 한때 건전한 교회 장로였어요. 그분은 또 신유의 은사도 대단했죠. 그래서 뭐 한강변에 엄청난 사람들이 구름대와 같이 몰리고, 여기 우리 가까운 주변에 부천의 소사시에 소사 그 소사동 소사리 옛날 거기에 아주 신앙촌도 대단하고, 저기 남양주 덕소에도 그 제이 신앙촌, 부산 기장의 제삼 신앙촌 대단했습니다. 그래 그 사람도요 구십 년에 천구백구십 년 당뇨 합병증으로 죽었어요. 그렇게 대단한 사람도 당뇨 합병증으로 칠십 몇 살에 죽었다고요. 그렇게 기세가 등등하던 그 대단했던 이단, 그 얼마나 이적과 여기서 말하는 기사와 표적이 그, 그 주변에 많이 나타났죠. 그래도 지가 하나님이라고 하면서 결국은 죽은 다음에는 지리멸렬하고 마는 거예요. 예? 지금 신앙촌도 아직도 있어요. 천부교 아직도 존재합니다. 그러나 아주 다 무너져서 거의 뭐. 그런데 그 뒤를 이은 이단들이 뭐냐면, 거기 그 밑에서 졸개 노릇하는 사람이 그 문선명 통일교 이단, 그리고 지금 이단 신천지 이만희 그 쫄개들이더라고. 다 그 밑에서 그 밑에서 다 그 다 배운 사람들이에요. 그 사람들이. 그 이 신천지도요 이제 얼마 안 남았습니다. 그도 교주가 죽으면 또 지리멸렬해. 왜요? 그 안에서 다 재산 가지고 싸우다 보면 또 어느 순간에 또 사라지지만, 그런다고 이단이 없어질까요? 아닙니다. 또 더 업그레이드된, 업그레이드된 막강한 이단이 또 나온다고요. 그 문제는 뭐냐? 우리가 영적 분별력을 가지고 어떤 이단이 나와도 속지 않아야 된다고. 그럴 수 있으려면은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하나님을 사랑하는지 그 여부를 지금 지금 시험하고 계시잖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이 하나님의 말씀 가운데 굳게 서서 한, 완전하신 하나님, 불완전한 인간을 딱 정의를 내리면 아무리 뭐 대단한 인간 같아도 불완전한 거예요. 다 죽음으로 끝나는 인생들, 그리고 지옥으로 갈 인생들, 그 뭐가 대단합니까? 그 속을 게 없죠. 그런데 이런 속이는 현상 가운데 분별이 안 되면 순간 다 속잖아요. 이런 거 조심해야 된다 하는 거예요. 그래서 다시 오 절에 선지자나 꿈꾸는 자는 죽이라. 죽이라는 말이 여러분 여기 계속 반복됩니다.
그 다음에 오 절 셋째 줄 넷째 줄 보면은 너희 하나님 여호와를 배반하게 하려 하며 또 여호와께서 네게 행하라 명령하신 도에서 너를 꾀어내려고 말하였음이라. 이같이 하여 너희 중에서 악을 제할지니라. 죽이라, 악을 제하라는. 옛날에는 이 시대는요, 이때는 그 완전히 신정국가잖아요. 그러니까 그때는 정말 단호히 죽였죠. 근데 지금은 신정국가가 아니니까 죽일 수는 없지만 어떻게 해야 돼요? 내 마음에서 죽여야 돼요. 내 마음에서 그들을 죽이면 그들은 내게는 없는 존재라고요. 그 없는 존재가 아무리 뭐 자극을 준다고 해도 내 안에 그 존재감이 없으면 반응도 나타나지 않는 거예요. 여러분 안에 주, 안에서 그런 이런 미혹해하는 현상들을 죽여야 되는 거예요. 요한복음 팔 장 사십사 절 예수님이 사탄의 정체를 말씀하셨어요. 너희 아비 마귀는 속이는 자라, 거짓의 아비라면 거짓의 조상이라면 원조란 말이에요. 속이는데 탁월한, 아주 최고로 탁월한 기능을 하는 자가 마귀란 말이에요. 그 마귀의 속이는 것은 하나님 안에, 하나님의 말씀 가운데 서지 않으면 다 속아 넘어갑니다. 그래서 우리는 말씀의 중심에 진리 가운데 서야만 진, 진리 안에서만 진실과 거짓이 보이는 거예요. 하나님만 두려워해야지 모든 인생은 아무것도 아닌 거예요. 두려워할 것도 없어요. 예? 그리고 교회 안에서도 은사 받았다는 사람 조심해야 된다고. 여러분, 누가 뭐 신유 은사 받았다 솔깃하지 마세요. 사람이 고치는 것도 아니지만 무슨 누가 예언해 가지고 당신네 집에 무슨 일이 일어날 거라 단호히 끊으세요. 예? 그거는 아무것도 아닌 거예요. 그런데 속아 넘어가면 안 됩니다. 요즘에 잘못된 은사주의자들이 교회 안에서 무슨 쓰러뜨리는 현상, 금가루 현상, 그게 뭐가 중요해요? 그 금가루가 금입니까? 그리고 쓰러지니까 좋아요? 누가 그럽디다 쓰러지는데 자기도 어떻게 하는 겁니까? 그분이 하도 쓰러뜨리는데 자기가 안 쓰러지면 이상해질 것 같아서 자기가 쓰러져 줬다고 그러더라고요. 뭐하러 그런 짓들을 합니까? 예? 그게 뭡니까 도대체? 뭐 쓰러지면 뭐가 나타나요? 뭐 금가루가 진짜 금이에요? 이런 어리석은 현상들. 예? 그래서 마치 그것을 행하는, 미혹해 하는 자가 뭐고 대단한 것처럼, 그가 마치 하나님인 것처럼, 이런데 여러분 속지 마십시오. 말씀의 중심에 서지 않은 거는요 다 속이는 현상들이에요. 말씀 안에서만 속지 않는 거예요.
단호하게 말씀 중심의 신앙이 세워져야만 사람들에게 속지 않아요. 그 다음에 육 절 이하에도 보면요, 또 가까운 사람들을 통해서 속이는 현상들이에요. 거기 보면 내 어머니 아들들이 누구? 형제죠. 자녀, 내 품의 아내, 너와 생명을 함께하는 절친, 친구가 가만히 너를 꾀어서 말하기를, 또 너와 네 조상들이 알지 못하던 다른 신들, 또 이런 칠 절 끝에 보면 민, 다른 민족의 신들을 우리가 가서 섬기자 할지라도, 이게 뭐예요? 마귀는요, 가까운 사람을 교묘히 이용한다고요. 그러니까 여러분 가족 안에서도 속이는 현상들이 있을 수 있거든요. 부부간에도 분별 없으면 다 속습니다. 남편이 아내 속이고 아내가 남편 속이고 그러는 거예요. 그런 현상이 에덴 동산에서 있었잖아요. 마귀가 하와를 꾀어서 남편 아담을 무너뜨린 거예요. 베드로도 예수님을 무너뜨리려다가 예수님은 속지 않았죠. 이런 주변에 속이는 현상들이 가까운 사람들을 통해서 나타날 수 있어요. 근데 분별 없으면 다 넘어가죠. 또 정에 이끌리면 넘어간다고요. 근데 여러분 신앙생활을 정으로 하면 안 돼요. 예? 어떤 분은요, 정이 많아가지고 그냥 무조건 요구하는 대로 저 사람이 나쁜 걸 요구해도 거절하지 못해서 응해주고 그러면 안 되잖아요. 분별을 해야 됩니다. 아닌 건 아닌 거예요. 교회 안에서 돈놀이 하는 거는 아닌 건 아닌 거예요. 교회 안에서 돈놀이 하면 안 되잖아요. 근데 그것 때문에 망가지는 교회도 생긴다고요. 그러면 이런 아닌 건 아닌 거라고 분별을 해야지. 뭐 누가 뭐 어떻다고 해서 그냥 마음이 약해가지고 정에 끌리는 거는 그런 신앙이 아닌 것입니다. 단호해야 됩니다. 팔 절. 그래서 그 가까운 가족이나 안, 비록 아내나 절친이라 할지라도 팔 절 너는 그를 따르지 말며 듣지 말며 긍휼히 여기지 말며 애석히 여기지 말며 덮어 숨기지 말고 용서 없이 그를 죽이되. 자, 다시 말씀드립니다. 지금 죽이면 큰일 나요. 죽이는 것은 여러분 마음에서 그의 존재를 죽이세요. 마귀가 여러분 마음을 흔들지 못하도록 여러분이 마음의 분별을 반드시 하게 되고, 또 그렇게 속이는 사람의 존재를 여러분 마음에서 죽여야 돼요. 그래야 속지 않는 거예요. 오늘 해주신 말씀을 잘 기억하시면서 십일 절, 그리하면 온 이스라엘에 듣고 두려워하여 이 같은 악을 다시는 너희 중에서 행하지 못하리라. 다시는 이런 일이 없도록 하려면 끊어야지만 다시는 이런 일이 없어요. 그런데 조금 남겨놓으면 또 되살아난다고요. 불씨가 되살아나 다시 산불이 번져가는 것처럼 악의 요소가 우리 안에 조금이라도 남아있으면 또 일어납니다. 단호히 끊어야 돼요. 하나님이 가증 여기시는 것은 단호히 끊어야 됩니다. 이런 것을 타협하지 않아야 돼요. 진리를 넘어서는 것은 절대 타협하면 안 돼요.
이런 신앙을 가지고 오늘 우리 주변에 속이는 여러 가지 현상들, 그러나 분명히 아셔야 돼요. 하나님만이 완전하시고 모든 인간들은 불완전한 거예요. 하나님만이 전지전능하신 것이지 사람은 무지무능한 존재예요. 그거 아무리 훌륭해 보여도 속지 마십시오. 그런 분별을 가져야 이 강단의 담임 목사도 속일 수가 없는 거예요. 진리 안에 설 수 있는 거예요. 그런 확고한 믿음 가지시고 여러분 하나님의 은혜 안에서 모든 이런 거짓을 다 물리치고 어둠의 영이 여러분을 침노하지 못하도록 확고한 믿음의 뿌리를 내리는 복된 믿음으로 세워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